공무원 얘기하니까 제가 그 공무원 하면 떠오르는 단어가 두 개 있습니다. 이 방송을 그 보고 계시는 공무원 여러분께는 대단히 죄송하지만 하나는 복지부동이란 말이 떠오르는데 복지부동을 넘어서 낙지부동이란 말까지 있었습니다.
네네.
그렇죠? 그러니까 바닥에 찰싹 달라붙어갖고 꼼짝도 안 한다 해서 낙지부동이란 말까지 있었는데 또 한 가지가 바로 이명박 정부가 출범할 때 인수위 단계 때 나왔던 아주 유행어가 됐었어요. 공무원에게는 영혼이 없다. 어느 한 공무원이 인수위에 불려가서 그 얘기를 해갖고 이게 언론 보도를 타서 엄청 유행이 된 적이 있었어요.
네.
예, 예.
이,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공무원이 갖고 있는 주된 문제 중에 하나가 관료주의라는 거예요. 그 관료의 벽이라고 하는 게 너무나 높은데 그냥 별로 뜻도 없고 열정도 없는 사람이 단순히 그냥 전문성만 좀 있다고 와서 장관으로 앉힌다고 해서 그 관료의 벽을 넘을 수 있느냐?
넘을 수가 없어요.
돌파를 못한다. 음. 결국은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과 뜻을 같이 해가면서 이 관료 사회를 돌파를 해서 그 부처를 장악을 하고 그래서 정책을 그렇게 끌어가기 위해서 상당한 어떤 뭐냐면 또 정치적 신념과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저는 그런 점에서도 일정하게 코드를 맞추는 것, 이것이 꼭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.
그러니까 그게 김종필 씨 오늘 좋은 얘기 했는데요.
네.
사실 이제 이게 정권이 새로 되면 외부에서 들어오는 사람들이 많이 교수들이 들어와요. 교수하고 관료하고 붙으면 교수가 백전백패예요. 그러니까 교수들이 뭐라 뭐라 어, 교수들이 뭐라 하면 학교 와서 붙자 그래.
교수시잖아요. <laughs>
학교로 와라. 캠퍼스 안에서 붙자. 그럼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백전백패예요. 그게 그 말이거든요.
그래서 국장급 개방형 인사제를 마-, 마련했고 이명박 정부도 그거를 활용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 거기에다가도 또
네.
안 되죠.
어마어마한 또 규제를 해놔가지고 외부에서 어떤 들어갈 수도 없고요.
응, 응.
들어가자마자 또 집단 왕따를 당해가지고 밥 먹을 때 부르지도 않고 그래가지고 다 <laughs> 육 개월 만에 그만두고. 그러니까 이 관료사회의 이 패거리 기득권이라는 게 어마어마합니다.
어, 거기서도 왕따가 있어요?
아, 쫓아내는 거죠. 그러니까 외부에 무슨 개혁가가 들어가면은, 그러니까 제가 그래 저 한 명 나가 들어갔다 나온 사람이 있었는데 점심 식사로 갈 때 아무도 안 데려간다는 거예요. <laughs>
어.
어머, 슬프다.
점심값은 좀 맞.
아니 장관을 안 할라 그래요.
아, 왜요?
생각 굉장히 찾기 어려워요. 왜냐하면 수, 아니 수준이 되는 사람은 안 할라 그래.
왜요? 나 하고 싶은데 나 시켜주지. 네. 아, 수준이 되는 사람.
그 인사청문회 한번 통과된다고 한번 과정을 상상을 해봐야 돼요.
안 할라 그러고 굉장히 그러니까 그랬죠. 그러니까 국회에서 아까 말한 인사청문회 있죠.
모든 신상이 다 털리는데.
네.
어?
그런 굉장히 진짜로 어떻게 보면 유아틱한 질문에 대답을 해야 되고 아니면 말고시기 때문에 한번 엄청 망신을 당하게 돼 있어.
어, 어.
그러니까 그걸 안, 안 할라 그러는 거야.
어.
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면 이제 다 요번 새로 시작하는 정부도 장관 구하기가 쉽지가 않아요. 왜냐하면 국회에서 무조건 한번 그러니까 아니면 말고식으로 한번 깨지게 돼 있거든요. 그리고 또 장관이 한번 하고 나면 그 다음에 별로 또 할 게 없어요. 그리고 또 봉급도 교수보다 그렇게 많지도 않아요.
어, 그래요?
작아요. 그렇죠. 교수는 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연금도 있지만 그 다른
또 연금 있지 않아요, 연금?
아이, 아무리 그래도 생계형 장관까지
직종에
아니
언급을 하는 거 좀.
어, 나는 좀
근데 우리
아니, 그러니까 생각보다 아니 제가 말해 이게 뭐 엄청난 자리고 그렇게 생각해 보이지만 제가 이렇게 보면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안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
충격인데? 장관이? 네.
아, 월급은 좀 적지만 카드 나오잖아요, 카드.
꽤 있어요.
아니 우리 저 우리 쿨까당 당수님께서
그러니까.
쿨까당이.
예, 쿨, 쿨까당, 예, 쿨까당 당수님께서 정말 교수들이 굉장히 많은 월급을 받고 있는 걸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안 그렇습니다.
저희 꼴까당이 꼴까당 아니고. 네네네. 어.
어, 왜 갑자기 근데 지금 주제가 왜 바뀌고 있어요, 지금?
네. <laughs> 방송에 나가기 때문에 이거는 확인해 드려야 될.
그건 학교마다 달라요.
대통령이 임명장을 주는 자리는 약 팔십 개. 그 중에서도 가장 요직인 각 부처 장관직. 장관의 공식 임기 오 년. 하지만 역대 장관들의 평균 임기는 십 개월. 그래서 알아봤다. 평균 임기에도 못 미치는 이상한 나라의 초단명 장관 베스트. 역대 초단명 장관 삼 위는 바로 박희태 전 장관. 문민정부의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받았으나 십 일 만에 딸의 대학 특혜 입학 논란으로 사퇴. 정말 겨우 십 일? 역대 초단명 장관 이 위는 딱 쉰일곱 시간 앉았던 이기준 전 교육부 장관. 서울대 총장 당시 비리와 장남의 이중국적 논란으로 야당과 시민단체에서 사퇴 압박을 받았는데 결국 쉰일곱 시간 만에 자진 사퇴했다. 빨라도 너무 빨라. 그렇다면 초단명 장관 일 위는 국민의 정부 시절 법무부 장관으로 임명된 안동수 전 장관. 대통령에 대한 충성 맹세 취임사 인사말로 논란이 됐는데 결국 마흔세 시간 만에 자진 사퇴. 그 밖에도 보름 만에 물러난 김태정 전 장관, 이십오 일 만에 보따리 싼 송자 전 장관, 이딴 구설수로 십사 일 만에 경질된 최낙정 전 장관까지. 제대로 된 검증 없는 코드 인사로 추풍낙엽처럼 사라진 그들.
바람처럼 왔다가 이슬처럼 갈 순 없잖아.
제대로 된 코드 인사, 오래가는 장수 장관을 보고 싶다. 새 정부의 인수위 구성.
화두가 통합이에요.
감히 쿨까당이 점쳐본다.
장관의 국정과제들 특히 막 디테일까지 다 만들어버리니까.
코드 인사를 전면 부정했던 박근혜 당선인에게 고하는 쿨까당의 제안.
박근혜 당선인께서 지금 화면을 또 보실 수도 있잖아요.
보니까.
저 근데 궁금한 게 이번에 또 우리 박근혜 당선인께서 이제 새로운 인수위를 꾸밀 꾸리셔야 되는데 네. 우리 좀 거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아무래도 또 그 박근혜 당선인께서 지금 화면을 또 보실 수도 있잖아요. 저희 쿨까당을. 어, 이거 참조할 만하겠는데? 이러면서.
기, 기대가 크시네.
<laughs>